논문과 발명의 차이가 뭐냐면, 논문은 돈 생각을 안 해요. 과학적 성취에 집중을 하죠. 저는 그 제가 뭐 학자라고 하기보다는 발명가라고 제 스스로를 좀 말씀드리고 다니는 게, 항상 이 시장적 가치, 이, 이것에 저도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서 저는 발명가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 제가 지금까지 특허를 백육십삼 건을 썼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최고의 특허는, 어, 세상에 없는 최초의 생체 전류 칫솔을 만들어낸 것. 그게 제 인생의 가장 큰 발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발명가에 머물던 김영욱을 그래도 스타트업의 대표로 만들어준, 이 전환을 시켜준 발명, 칫솔 발명이 저한테는 가장 큰 발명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. 발명하기보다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가는 인생이 어느 순간 미덕이 됐는데, 이 우리 그 미래 세대 그리고 제 후배님 세대에서는 시스템도 잘 돼 있고 정보에 대한 접근성도 훨씬 좋으니까 조금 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에 우리가 약간의 예, 인식의 전환이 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도전을 좀 두려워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그런 철학이 조금이라도 좀 이게 시드가 된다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실리콘밸리 못지않는 그런 혁신의 그런 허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한테 발명은 제가 살아있는 이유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발명이라고 해서 어떤 특허를 쓰고 어떤 뭐 물건을 만들어내고 이런 거에 국한되지 않고 제 삶 자체가 발명가의 삶이 아닌가 해서, 아, 발명은 저에게 제 인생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